안녕하세요, Dek Kim입니다. 오늘은 이제 구월 이십삼 일 수요일이고, 아, 화 목요일이고, 어제 이제 수요일 날 FOMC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 장 마감하기 한 두 시간 전에 제롬 파월이 나와가지고 자기 이제 statement를 하고 에프오엠씨에 무슨 내용이 있는 거를 공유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view를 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큐 앤 에이 세션을 했죠. 아, 큐 앤 에이 세션을 할 때는 어, 일단 그 줌을 썼나 궁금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시스코를 사용했고요. 어, 시스코 버추얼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랑 큐 앤 에이 세션을 하고 어, 거기에서 이제 가장 뭐 중간에 무슨 내용도 많이 있었는데 일단 가장 중점을 얘기하면 테이퍼링이랑 그리고 어, 금리 인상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테이퍼링은 이제 다음 FOMC, 다음 에프오엠씨가 이제 십일월 초에 있거든요. 한 이월, 일월, 십이월, 십일월 초에 있을 어, FOMC 미팅에 대해서 그때 이제 테이퍼링을 시작할 수 있다. 왜냐하면 멤버들의 이제 거의 과반수가 테이퍼링을 찬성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데이터도 뭐 잡 데이터도 계속 좋게 나오고 있다고 얘기하니까 물론 이제 어, 세그먼트를 보면 안 좋은 데도 있고 좋은 데도 있지만 그래도 job, job result가 좋게 되고 있고 실업률도 많이 줄어들고 있으니까 어, employment가 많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 우리는 십일월부터 이제 테이퍼링, 그러니까 지금 쓰고 있는 asset purchase에 쓰고 있는 어, 매달 한 백이십 billion 달러니까 한 천삼백억 정도의 돈을 어, 줄일 예정이다. taper를 좀 감소할 예정이다. 차츰차츰 감소할 예정이고 이거는 뭐 마켓 상황을 보면서 그때 이제 좀 조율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아, 금리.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내용이 헷갈릴 수 있어요. 테이퍼링이랑 금리. 물론 안 헷갈리신 분도 계시지만 저도 들으면서 긴가민가 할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금리는 이제 내년 상반기 지나서 내년 한 중순부터 어, 인상을 할 얘기가 있고 일단 내년은 거의 금리가 인상, 인상이 되는 게 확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내년부터 금리 인상을 시킨다는 얘기 있으니까 음, 일단 올해는 안전존에 들어가고 있고 저는 테이퍼링보다 금리가 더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금리가 언제 인상하는데 일단 내년이라는 프레임이 있고 내년 상반기까지는 웬만하면 이제 안 한다는 지금 얘기 프레임을 줬고 어, 그래도 제롬 파월이 어느 정도 자기가 얘기한 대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진행에 따라서 시장도 잘 받아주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지금 음, 제롬 파월이 원래 전 taper가 얘기됐을 때 asset purchase를 Fed가 좀 덜 한다. 그래서 이제 어, 줄이려고 한다라는 걸 이미 인식을 할 수 있었던 게 어, 엠투 그래프라고 정부에서 돈을 프린팅하는 거를 보면 트렌드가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었어요. 네, 이제 돈을 뽑아내는 게, 돈을 프린팅하는 게, 물론 실질적으로 프린팅하고 있지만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돈을 어, 생산하고 있다, 뭐 찍어내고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예, 그것도 지금 줄어들고 있어가지고 이미 모든 사람들은 taper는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고, 어, 테이퍼, 이, 어, 평생 이제 돈을 프린팅할 수 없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예, taper가 얘기되고 있었고, taper가 실질적으로 언제 온다라는 날짜가 이제 좀 찍히니까 시장이 오히려 좀 더 좀, 음, 더 좋게 평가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좋게 평가한다기보다는 어, 불확실성이 계속 있고 도대체 얘네들이 언제 이 계속 무모한 무모한 시장이 어느 정도 그래도 스테이블한 정도에 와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주식할 때 보면 그렇게 많이 확 오르는 것도 없고 많이 떨어지는 것도 없고, 물론 조금 떨어졌지만 살짝 살짝 떨어졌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좀 어, 자기 위치를 좀 유지하고 있는 장인데, 그게 이제 테이퍼링을 이미 고려해가지고 고- 많이 고려해가지고 그 테이퍼링 얘기가 한 유월 유월 칠월부터 나오고 있었으니까 지금 이제 거의 세네 달이 지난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게 고려가 되고 있구나. 시장이 이미 테이퍼링은 고려돼 계속 얘기가 되고 있으니까 테이퍼링 고려된, 그러니까 과반수가 초반에 좀 빨리 만약에 taper가 시작했으면 taper 얘기를 뭐 전 에프오엠씨에 냈다. 그러니까 요번 거 말고 전 거 얘기를 했으면 그러면 이제 taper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는데, 요번에는 그래도 완전히 준비된 상황에서 그리고 전에 전에도 우리가 테이퍼링 얘기가 좀 나오고 있다라는 이미 음, 그 Fed 그 에프오엠씨의 그 로그를 봤잖아요. 로그를 봤기 때문에 그거 보고 테, 테이퍼링을 완전히 예상을 할 수 있었고 어느 정도 근처에 온다라는 거를. 그래서 이제 제롬 파월이 요번에 나와가지고 명확하게 아 이제 우리는 시월, 십일월 달 아니면 늦어도 그 다음에 시작한다고 이제 얘기가 될 거죠. 그러니까 음, 충분히 이해가 된다라고 할 수 있었고, 어, 이게 음, 십일월 이일 날 테이퍼링이 시작하면 장이 어떻게 상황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상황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음, 네, taper는 한번 기다려 봅시다. 어떻게 상황이, 어, 장이 반응할지, 그리고 테이퍼링도 어떤 정도로 할지, 어떤 어, scheduling을 보고 하는 건지, 그리고 잡 데이터가 너무 계속 이제 잘 나오면 실업률이 계속 확확 줄면 물론 경기가 다시 살아날 것 같지만 실업률이 확확 줄면 이제 어, 테이퍼링의 수준도 더 스케줄도 줄 것 같으니까 음, 네, 장이 어떻게 움직일지는 아직은 더 어, 모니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평생 모니터는 할 거지만 그래도 <laughs> 말은 그렇게 네, 하고 있어요. 어, 금리 같은 경우도 이제 내년에 인상을 하면 그 전까지는 음, 현 상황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빨라도 내년 중순? 내년 중순으로 되고 있으니까 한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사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는 문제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한 올해까지는 그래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어, 평가가 되고 있고, 지금부터 이제 어, 대출을 또 받기에는 좀 릴렉스가 되지 않을까. 왜냐면 은행들도 아 그러면 어, 금리가 내년에 오르면 뭐 빌리고 싶은 사람들은 지금부터 좀 땡겨가지고 빌려서 어, 더 다음 분기 result를 더 좋게 만들거나 어, spending을 지금 늘려서 나중에 갚거나 이렇게 하면 되니까 어, 아직은 오히려 더 이번 분기에 긍정적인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를 어, 삼 분기 데이터를 이제 어, 땡겨오기에는 좀 늦은 것 같지만 사 분기는 그래도 좀 좋은 result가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 그리고 outlook도 봤을 때는 좀 더 사 분기에 긍정적인 outlook이 나오면서 실적이 실제로 나올 때는 좀 더 효율적인, 네, 사 분기, 그러니까 outlook을 만들잖아요. 이게 분기마다 사람들이 투자할 때 보는 것도 분기마다 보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고, 사 분기를 볼 때 회사가 outlook을 좋게 말하면, 왜냐면 지금 뭐 돈을 더 빌려가지고 더 빌릴 여력이 생긴 거잖아요. 내년 뭐 중순까지는 F, 어, Fed가 말했으니까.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좀 더 박차를 가할 수 있지 않나라고 현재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오늘 에프오엠씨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제롬 파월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어, 간단하게 다뤄봤어요. 네, 뭐 혹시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을까 해서. 네. 물론 지금 어, 다른 종목들도 재밌게 보고 있는데, 어, 일단 에버그랑데도 있잖아요. 뭐 항, 항, 항대라 그런가 한국에서는 어, 에버그란데라고 중국에 있는 지금 어, 부동산 이 등, 일 등 어, 있는 그 회사가 지금 얘기가 많이 되고, 그래도 어제 회복은 했는데 아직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동산이 어떻게 될지, 부동산이 어, 살기는 힘들 것 같은데 만약에 어, 살릴지 안 살릴지, 만약에 안 살리면 중국 정부 측에서 안 살리면 이게 어떤 형태로 안 살리고 진짜 글로벌 이펙트가 있을지, 파장이 어느, 있으면 또 어느 정도 있을지, 또, 어, 타이거 사건, 타이거 커브 <clears throat> 사건처럼 세계적으로 좀 그래도 짧게 얘기가 된 다음에 끝날지, 아니면 또 어떤, 어, 안 좋은, 어, 금융계의 밑바닥을 좀 보여줄지, 한 면을 보여줄지, 그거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기대가 좋은 쪽으로 된다기보다는 그냥 어떻게 될지 관망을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일단 이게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계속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한국장도 뭐 오늘 그렇게 좋았다고 평가가 안 될 텐데 이번에 미국장은 계속 어떻게 이어질지 한번 지켜보는, 계속 지켜보면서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